근데 이거 원트 안 하면 나 여기 다시 못 올 것 같은데. 또 한참 헤매다가 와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이 불길한 종. 뭐 이렇게 많아요? 붉은 다리. 그러게요. 진짜 별거 없기 종만 치는 건데 왜 이렇게 불길해 보이냐. 어우, 치고. 어우, 너무 징그러워. 그러니까요. 너무 기괴해. 아, 적어도 사람의 형태는 갖고 있어. 저 다리네, 저거 매달려 있는 거. 어우, 해골에다가. 어우, 최대한 기괴하게 사람 뼈가지고 아주. 어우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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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안녕, 다시 태어난 자. 나, 애들 잡고 올게. 기다려봐. 와, 이쪽 길 아니었나? 기다려봐. 우리 1대1로 싸워야지. 아프다. 얘기했다, 아프다고. 아파라. 아프다고 했다. 아, 뭐야, 너. 쟤 위에도 공격할 수 있었어요? 아까 내가 편안하게 잡을 때 위에 한 번도 안 때리더니 갑자기 위에 때리네. 그만해. 됐다. 오케이. 그래, 여자 다 잡으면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갑자기 한 마리만 남겨볼까? 가자. 아이고, 이거 안 들어갔네. 아, 안돼. 위에서 떨어진다. 아! 또 위에서 떨어진다. 맞는다, 맞는다, 맞는다. 뭐야 이거? 너 다리냐? 몸통이냐? 이거 내장 같은데?
궁! 아자! 아프지? 나도 아프다. 그렇지. 또 터하다, 또 터하다, 또 터하다. 기 모아서! 강하게! 아, 여기가 약점이네. 못 떨어져요, 못 떨어져. 아! 아니! 그거를 온몸을 써서 body press를 한다고요? 손 조심. 아, 피한다고 피했는데. 보긴 봤는데. 저 길이가 체감이 안 돼요. 지멋대로 늘어나는 건가? 아, 저 자꾸 위에서 마법 쏘는 것 때문에. 지금이다! 아, 그만 쏴, 마법! 또 뭐 모아? 뭐해? 뭐 기 모으는데, 쟤? 뭐 하려고? 아, 저게 오래 모으면 여러 번 떨어지는군요. 오케이. 이쪽. 이쪽. 내려와. 경직! 경직! 경직 안 들어가요? 아까 이 정도 때리면 경직 들어갔는데? 나 피 왜 이렇게 달았어? 이게 뭐 맞는지 모르고 맞네. 됐어요. 한 번 더, 한 콤보 넣으면 경직 들어갈 것 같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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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얼굴로 가야 돼. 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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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. 얼굴. 강공격 풀 차징. 아자, 1580. 한 번 더, 한 번 더 강공격 풀 차징. 아자, 1977. 잡았다. <laughs> 아이, 역시 해머가 쉽네. 누런 등겨. 고무줄거리. 막 쭉쭉 늘어나요, 막. 뭐야, 어디야, 근데.